어, 너무 말씀을 잘해주셔가지고 더, 더욱더 약속 잘 지키겠습니다. <laughs> 근데 처음 뵙고 리딩 때 뵙고 이제 그 리딩이 끝나고 이제 간단한 스태프분들과 모든 배우분들이 회식이 있었는데 그때도 선배님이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. 뭐 영화다 드라마다 병행을 하면서 어, 막 네가 누구보다 힘들지 않겠니? 그래도 그 안에서 그 안에서 네가 최대한 약속 시간 그 정도라도 지켜주면 우리는 정말 잘 끝나갈 수 있을 거다. 그러니 다 뭐 많은 사람들, 많은 배우들, 스태프분들이 다 그런 걸 인지하고 있으니 어, 힘내달라고 저한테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어, 그 모습 자체가 굉장히 좀 너무 좀 감동이었던 것 같아요. 그날 그리고 그렇게 그런 회식 자리를 갖고 또 선배님 차에 직접 다른 스태프분들도 태워서 또 다른 자리도 이동을 하는데 그렇게도 사실 그런 모습 보면서 어, 굉장히 본받아야 될 부분들이 연기뿐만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그날 굉장히 많이 느꼈고요. 그리고 촬영 중간중간에도 이렇게 먼저 연락해 주셔가지고 건강도 많이 챙겨주시고 연기적인 부분은 당연한 거고요. 그렇게 항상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